Bounce with it, just bounce with it. Everybody wanna come, I'm announcing it. I'm always gon' get it, I'm always gon' get it. Even if you sit back denouncing it. But I'm a good kid, I rock.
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 리뷰할 농구화는 바로 코비의 새로 나온 AD NXT FF 패스핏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I need to know everything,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 I need everything. Trust me, I hear what you're saying, but I like it's new what you're telling me. I'm curious, George, I hop in the Porsche, it's five and a horse, I'm ready for war, I'm coming for throats, they turn to a ghost, I need to know everything. Now you be surprised at the info you get is by letting them talk, so I'm letting them talk. Gotta keep quiet, maneuver in silence, then let them and chalk up their body, another one body, that's just how it go. I got some secrets, I'm shaking the game so they stay on their toes.
어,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라이브 때 말씀을 드렸어요. 뭐 어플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제, 확인해 봤는데 사실 이제 어플로도 아직까지 정확히 재는 게 조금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줄자를 이용해서 그냥 인솔의 어떤 길이를 재고 있습니다. 인솔의 사이즈만으로 사이즈를 정확히 맞추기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 toe box의 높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어떤 발이 들어가는 공간감이나 이런 게 달라지기 때문에 인솔의 길이가 곧 사이, 정확한 사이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인솔을 잼으로써 이 신발이 크게 나왔나 안 크게 나왔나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아서 인솔을 재봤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제가 이백육십을 이제 정 사이즈로 신고 있는데 이백육십의 인솔들을 꺼내서 재보면 이백육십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한 오 밀리미터씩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듯이 하든포나 이제 뭐 하든포나 도니슈 원 같이 제가 좀 크게 나왔다는 인솔들을 사이즈를 재보니까 이백오십오 사이즈인데도 거의 인솔의 길이가 이백육십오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반다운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저도 생각했을 때 아, 이 정도 이런 방법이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걸 측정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나름대로 연구하고 찾아가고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좀 더 어, 업데이트 되거나 기술이 <laughs> 발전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릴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코비 AD NXT 에프에프의 어떤 인솔의 길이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백육십으로 나온 사이즈가 맞고요. 어, 길이감이나 어떤 이런 공간감은 코비 AD 삼백육십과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길어가지고 반다운을 하셨다면 얘도 가-, 마찬가지로 반다운을 하시면 되고요. 삼백육십을 정 사이즈로 신으셨으면 삼백육십에 맞게 얘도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비 AD NXT 에프에프의 피팅입니다. 조던 삼십삼에 있던 패스핏 시스템을 적용했고요. 그래서 끈이 없이 이 밴드 하나로 당기고 그리고 한 번만 잡아당겨서 풀 수 있는 엄청나게 빠르게 잠기고 편하게 잠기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한 농구화입니다. 조던 삼십삼의 패스핏은 어, 발을 이렇게 당겼을 때 여기 쪽에 좀 어떤 끈이 부족하니까 음, 둥글게 좀 말아주는 느낌이었다 그러면 코비 에프에프 모델은 당겼을 때 여기 안에 보시는 빨간색 점들 그리고 인솔까지 끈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좀 이렇게 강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감싸주는 느낌과는 조금 달라요. 피팅이 훨씬 더 좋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아무리 액을 당겨도 압박감이 굉장히 심해서 다리가 저릴 정도로 압박을 해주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끈으로 묶는 것보다는 조금 더 느낌이 좀 느슨한 느낌은 있어요. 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패스핏은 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신발끈을 좀 꽉 묶는 편이고요. 다리가 저리는 증상이 운동하다 보면 많이 와요. 사실은 신발끈을 풀고 심지어는 쿼터가 쉴 때 신발을 벗어놓고 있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아플 때 한 번만 당겨서 풀으면 됩니다. 뛸 때 내가 빡 끈이 좀 느슨해진 것 같다? 그럼 더 당기고 빡 당겨서. 예. 발목까지 올라오는 하이컷의 예, 농구화를 어퍼가 굉장히 유연합니다. 유연한 어퍼 때문에 사실은 피팅에 조금 더 좀 도움이 좀 덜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가볍고 좀 이제 좀 유연한 농구화를 만들려는 어떤 시스템을 계속 도입하다 보니까 어퍼를 좀 유연하게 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전반적인 어퍼의 어떤 피팅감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 발목 스트랩, 그러니까 발목에 스트랩을 하나 더, 더 주면서 발목을 잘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신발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하여튼 조화가 굉장히 좋은데요. 발목의 꺾임도 충분히 예, 어느 정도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발목으로 나왔던 이 코비 신발을 너무 칭찬하고 싶고 여러 가지 어떤 이런 밸런스들을 많이 생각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좀 있었습니다. AD, 엔엑스, 에프에프의 접지입니다. 코비 삼육공과 마찬가지로 이제 돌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삼육공의 가장 큰 단점은 아시는 것처럼 돌기가 뜯어 나갔죠. 이놈들은 아직까지 돌기가 뜯어져 나가진 않고 있어요. 어, 내구성도 훨씬 더 강하고 만져보시면 느낌이 옵니다. 아, 얘는 좀 덜 뜯어지겠다. 딱 느낌이 와요, 만지면. 예, 그래서 어, 훨씬 더 덜 뜯어지고 내구성 면에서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평평한 느낌. 예, 그리고 어, outrigger도 어느 정도 발달이 되어 있어요. outrigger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발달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삼육공과의 접지를 비교하면 많은 분들이 삼육공도 되게 좋은 평가를 많이 하셨었어요. 접지 부분에서는 어, 접지는 진짜 괜찮다. outsole이 좀 뜯겨져 나가지만 그거를 제외하면 접지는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AD 엔엑스 에프에프가 삼육공보다 접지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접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보셔야 되는 코비 AD 엔엑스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쿠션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일단 푹신푹신한 거는 전작이 조금 더 예, 푹신푹신하다고 느꼈지만 <clears throat> 말랑말랑하고 탄성이 강한 느낌은 역시 에프에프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푹신하면서 어, 반발력도 있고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바운스 쿠션이나 아디다스에 느껴지는 어떤 그런 쿠션들보다는 훨씬 더 당연히 좋습니다. 느낌은 훨씬 더 좋고요. 이제 인솔과 그리고 어, midsole 그리고 쿠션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런 기술들은 역시 나이키가 엄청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작보다도 훨씬 더 발전된 느낌의 어떤 그 폼의 쿠션에 대한 형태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이 뛰었을 때 발이, 발이 전혀 피로하지가 좀 않습니다. 쿠션 부분에서는 빅 맨 분들이 신으셔도 충분히 무리 없이 신으실 것 같고, 뭐 가드 포지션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어, 발의 피로도 없이 충분히 뛸 수 있는 세팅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안쪽에 이제 쿠션 중간에 이 패스트핏 기계가 들어가 있죠. 제가 이제 라이브 때도 보여드렸는데 <clears throat> 그 기계가 들어가 있는 그 부분이 사실은 이질감은 전혀 없긴 없어요. 없지만 무게감이 좀 많이 나가시거나 이제 많이 사용해서 많이 때리다 보면 아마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긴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 내구성이나 여러 가지 문제는 없으니까 예, 그런 것들도 굉장히 보완이 잘 돼서 나온 것 같고요. 예. 전반적으로 쿠션도 전작보다 굉장히 좀 훌륭하다, 많이 발전됐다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코비 AD NXT 에프에프의 쿠션이었습니다. 기대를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면 엔엑스티 모델이 생각보다 계속 뭔가 좀 아쉬웠어요. 그 예전에 그 우리 기억나는 그 고무신, 덮개 방식의 처음에 그 고무신도 굉장히 좀 뭔가 아쉬웠고, 삼육공도 하, 좀 나쁘지 않은데 아쉬웠는데, 어쨌든 에프에프에 와서 물론 로우 컷을 너무 사랑하는, 코비는 로우 컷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실망을 줄 수 있는 mid-cut 높이의 신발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진짜 굉장히 극찬하면서 많은 분들이 칭찬하는 농구화입니다. 계속적으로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단 한 가지는 어퍼가 너무 유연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떤 피팅감을 조금 꽉 잡아주지 못하는 그런 느낌들을 이제 뭐 개인적으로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발매가 되시면 소량이니까 아시죠? 큰 순삭됩니다. 순삭될 거니까 음, 순삭되기 전에 필요하시면 get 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이런 느낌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이었고요. 오늘은 코비의 새로운 농구화 AD NXT FF 농구화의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공유 많이 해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셔야 저도 열심히 뛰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니까 어, 영원한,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